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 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전병칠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가 변압기의 병렬운전과 삼상 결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변압기의 병렬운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발전기에서 병렬운전한 것처럼 한 대만 가지고 용량이 부족할 때 한 대를 옆에다 더 증설해서 운전하는 방식이 병렬운전입니다. 이런 병렬운전할 때 무엇이 주의사항인지 그거 하나 살펴보고요. 두 번째는 변압기의 결선입니다. 이 삼상 변압기는 단상 변압기를 세 개 연결한 구조와도 같다고 할 수 있는데요. 삼상 변압기를 결선하는 모양에 따라서 Y결선도 있고 또 델타 결선도 있고 세상에 V결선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 각각 결선이 갖는 장단점과 특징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런 내용까지 하면은 이 부분도 계산식은 별로 없이 편하게 갈 수 있는 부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변압기의 병렬운전이에요. 변압기 한 대를 사용했는데 한 대 가지고 용량이 부족할 때 쓰는 거죠. 만약에 전기를 공급하는 쪽이 있고요. 쭉 여기를 받는 쪽이 있어요. 중간에 변압기가 있는데 이 변압기가 만약에 용량이 백 킬로그램짜리라고 한번 해보죠. 근데 받는 쪽에서 전기를 백 킬로그램 쓰면 상관이 없는데 와 이제 막 늘어난 거예요. 예를 들어 아파트에서 이제 막 인덕션도 많이 사용하고 갑자기 에어컨도 막 많이 달고 그래서 이제 백 킬로그램가 아니라 아 이제 이백 킬로그램로 넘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백 킬로그램짜리 변압기를 바꾸는 것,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들도 있고요. 또 하나는 야, 여기다가 변압기를 하나 더 이렇게 놓습니다. 또 변압기를 하나 백 킬로그램짜리 놓는 거죠. 그래서 전기를 조금 적게 쓸 때에는 한 대만 돌리고 많이 쓸 때는 두 대를 같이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걸 우리가 변압기의 병렬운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병렬운전을 왜 사용하는 거죠? 첫 번째, 용량이 부족해서 용량 증설에 유연하게 대처하기 위해서. 두 번째, 아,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뭐 예를 들어 교대 운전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 한 대 운전하고 좀 수리 점검하거나 뭐 특별한 이유 때문에 또 한 대를 운-, 운전하고 이렇게 서로 교대로 운전해야 될 때, 그럴 때가 이런 병렬 운전이 필요한 거죠. 그러면은 이 조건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발전기에서 기억나세요? 그때 직류 발전기에서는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는지, 첫 번째, 전압이 같아야 된다. 두 번째, 극성이 같아야 된다. 세 번째, 외부 특성 곡선이 거의 일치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었죠. 변압기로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극성이 같아야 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극성도 있지만 감극성, 가극성, 그 극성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잘못되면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극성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용하는 변압기와 이쪽 사용하는 변압기, 한 대 저 증설한 게 밑에 거라고 해볼게요. 증설한 변압기에서의 그 극성도 같아야 됩니다.
두 번째, 권수비가 같아야 되겠죠. 여기 만약에 첫 번째 변압기가 뭐 십 대 일이다. 그럼 두 번째 있는 여기 변압기도 십 대 일이어야 되겠죠. 얘가 만약에 십 대 이다 이렇게 바뀌면 어때요? 그럼 이거 전압이 다른 거잖아요. 이 차 측에. 그럼 난리가 나겠죠. 그렇죠? 그래서 권수비도 같아야 됩니다. 세 번째, 임피던스가 용량에 반비례해야 되는 거예요. 임피던스는 전기를 잘 못 흐르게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용량이 클수록 그 힘이 더 작아야 되는 겁니다. 안 그러면 한쪽의 부하 분담이 너무 커지게 돼요. 그래서 임피던스가 정격 용량에 반비례한다. 그 다음에 뭐 누설 리액턴스 비가 같을 것, 이런 이야기들 정도가 있습니다. 대신 이제 시험 문제에서는 병렬 운전 시 같지 않아도 되는 게 뭐냐 이런 걸 물어보거든요. 어떤 거 물어볼까요? 용량은 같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백 킬로미터면은요, 여기가 백 킬로미터가 아니라 여기가 이백 킬로미터에도 상관없어요. 용량 합치면 삼백 킬로미터잖아요. 그렇죠? 대신 전압이 같으면 되는 거예요. 조금 큰 거 있고 조금 작은 거 있어도 괜찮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뭐야 컴퓨터에 하드디스크 부족해가지고 만약에 뭐 일 테라 쓰는데 꼭 하나 더 증설하는데 꼭 일 테라 해야 된다? 상관없어요. 용량 달라도 돼요. 뭐 영 점 오 테라 해도 되고 이 테라 해도 상관없습니다. 아, 용량 달라도 됩니다. 이 얘기는 뭐가 달라도 된다는 얘기일까요? 전류가 달라도 된다는 얘기예요. 전압은 같아야 돼요. 그렇죠? 전류가 달라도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변압기의 병렬 운전 조건이 들어갑니다. 변압기 병렬 운전 조건에서 삼상일 때는 운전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거든요. 삼상에서는 이렇게 병렬 운전 델타 델타 한 것들이 있어요. 거기와 델타 델타는 가능해요. 여기 와이와이 했어요. 그 옆에 와이와이 가능해요. 와이 델타 했어요. 그 옆에 와이 델타 가능해요. 그래서 다 어떻게 될까? 다 이렇게 대칭 구조로 하는 거는 병렬 운전 가능합니다. 그래서 병렬 운전 가능한 거 하면은 요 삼각형, 그러니까 델타의 개수를 세어봐요. 델타 네 개죠? 짝수 돼요. Y 네 개죠? 짝수 돼요. Y 두 개죠? 짝수 돼요. 델타 두 개 짝수 돼요. 근데 이제 불가능한 건요. 여기 델타 세 개죠? 홀수잖아요. 안 돼요. Y 한 개잖아요. Y 세 개잖아요. 홀수잖아요. 안 돼요. 자, 이럴 때는 우리가 위상차가 발생하기 때문에 병렬 운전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보통 우리 여기 이렇게 전주 쪽으로 좀 넘어가서 변압기의 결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변압기는 실제로 이 단상 변압기가 연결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단상 변압기가 한 대, 두 대, 이렇게 이제 세 대 있는 겁니다. 자, 이거를 제가 그림으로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천천히 그림 그리면서 이해하면은 더 재밌으니까. 여기 변압기가 이렇게 한 대 있습니다. 한 대, 변압기. 또 하나가 있어요. 두 대. 또 하나가 있어요. 세 대.
그래서 한 대, 두 대, 세 대가 있는데, 자, 이 끝부분을 하나씩 이제 묶었다. 그럼 이걸 우리가 Y결선이라고 하는 겁니다. 끝부분 한번 묶어볼까요? 여기 쭉, 여기 쭉 이렇게 이제 묶었어요. 그리고 삼상 전력을 하나, 둘, 셋 이렇게 연결시킵니다. 그럼 여기 일 차 측 무슨 결선입니까? Y죠. 이 차 측도 똑같이 해요. 이거 무슨 결선입니까? 이거 Y결선입니다. 근데 이 차 측을 조금 다르게 해요. 예를 들어 내가 나의 꼬리가 너의 머리, 나의 꼬리가 너의 머리, 나의 꼬리가 너의 머리 한 다음에 삼상을 하나, 둘, 셋 이렇게 했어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우리가 델타 결선 모양이죠. 그렇죠? 그래서 일 차 측을 Y로 하고 이 차 측을 Y로 하면 와이와이. 일 차 측을 델타로 하고 이 차 측을 델타로 하면 델타 델타. 그리고 일 차 측을 Y, 이 차 측을 델타로 하면은 우리가 Y 델타. 일 차 측을 Y, 델타, 이 차 측을 Y로 하면은 델타 Y. 이런 결선법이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첫 번째는 일 차 측 Y, 이 차 측 Y 결선하는 와이와이 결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Y 결선에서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요. 중성점을 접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중성점이 있잖아요. 그렇죠? 너도 아니고 너도 아닌 거 이렇게 중간에 있는 선이 있죠. 중성점을 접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상 전압이 있으면은 변압기를 보호할 수 있다. 중성점 접지할 수 있다. 중성점 접지할 수 있다. 이 얘기는 Y 결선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루트 삼분의 일 절연이 쉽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이제 삼 번 장애, 그 단점입니다. 삼고조파를 주로 하는 고조파 충전 전류가 흘러서 변압기의 통신선에 장애를 줄 수 있다. 이런 건 좀 단점이고요. 어. 자, 이런 장점들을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첫 번째, 중성점을 뭐 할 수 있다? 중성점을 접지할 수 있다. 이런 말 나오면은요, Y 결선입니다. 중성점을 어떻게 할 수 있다? 접지할 수 있다. 아, 델타 결선은 어떻게 될까요? 델타 결선은 내, 뭐, 내 꼬리가 네 머리, 내 꼬리가 네 머리, 내 꼬리가 네 머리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일 차 측도 델타, 이 차 측도 델타 하는 게 델타 델타 결선입니다. 델타 결선의 특징은요, 변압기 세 대 중에 한 대 고장나도 나머지 두 대로 운전할 수 있습니다. 혹시 한 대가 이렇게 고장나잖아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삼상 그래도 보낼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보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마치 우리가 알파벳 V와 같다고 해서 이걸 V결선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모양으로 해요. 자, 변압기가 한 대, 두 대, 세 대. 자, 이렇게 있죠. 이거 델타 결선하면 어떻게 돼요? 델타 결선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 둘, 세 개 빼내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한 대가 고장났어요. 어, 어떤 일 때문에 고장났어요. 이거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그러면 여기서 선을 하나, 둘, 그냥 이렇게 세 개 뺍니다. 하나, 둘, 세 개 빼요. 그러면 마치 이 모양이 코일이 두 덩어리잖아요. 한 덩어리, 그 다음에 두 덩어리 하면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로 된 것과 같아서 이걸 우리가 V결선이라고 합니다.
요 뒤에 나와요. 이 V결선으로 하면 장점이 뭐 있어요? 세대 사용하다가 어? 세대 사용하다가 하나가 고장 나더라도 나머지로 어떻게든 한번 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삼륜 자동차 이런 거 아세요? 삼륜 자동차에서 혹시 바퀴 하나 빠지면 갈 수 있어요? 못 가요, 그런 거는. <laughs> 여러분 만약에 자동차에 바퀴 네 개 들어가잖아요. 하나 고장 났어요. 그럼 나머지 세 개로 갈 수 있어요? 못 가요. 밸런스가 안 맞죠. 그런데 이거는 가능하다고요. 대신 충분하게 일은 하지는 못해요. 어? 우리가 세 개를 사용하는 것보다 일은 못하지만 어떻게 임시 방편으로는 쓸 수 있어요. 그거 자랑하는 거예요, 지금. 야, 나는 한 대 고장나도 V결선으로 할 수 있지롱 하면서 그거 자랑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삼고조파가요, 이 권선 안에서 순환합니다. 그래서 외부로 나가지 않기 때문에 이 고조파 전압이 외, 외부에서 나타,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통신장애가 염려가 없습니다. 대신 단점은 중성점이라는 게 없잖아요. Y결선이 아니라서 중성점을 접지할 수 없는 그런 이제 단점이 됩니다. 큰 용량에 사용을 하지 못해요. 그러면 이제 하이브리드, 앞에나 뒤에 일 차 측이나 이 차 측을 Y 델타 델타 Y로 서로 이렇게 바꿔가면서 연결하면 어떻게 되느냐? 오, 좋아 보이는데? 그러면 중성점 접지할 수도 있고 삼고조파도 없앨 수 있는데? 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이런 모양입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델타고 Y면은요, 일 차 측을 델타로 이 차 측을 Y로 하면은 전압을 높일 때 사용하고요. Y 전압이 더 높거든요. 그리고 Y에서 델타는요, 전압을 보통 이렇게 낮출 때 사용합니다. 둘 중에 어느 쪽이 델타 결선이 있기 때문에 삼고조파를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역량도 있습니다. V결선 조금 더 볼게요. 여기 V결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브이브이결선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브이브이결선은 델타에서 사용하는 임시방편이에요. 처음부터 나 V 해야지 이런 건 없는 거예요. 그냥 야, 큰일 났다. 근데 어떻게 하지? 라면서 결선하는 방식입니다. 자, 한 대의 변압기 고장나면 고장난 변압기를 제거하고 남은 두 대 변압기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우리가 브이브이 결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출력이 조금 작아져요. 자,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델타 결선으로 해볼게요. 델타 결선에 한 대의 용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대의 용량이 있습니다. 한 대의 용량이 만약에 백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세 대의 용량은 얼마예요? 삼백만큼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삼백 킬로미터. 근데 이거를 아, 어떤 일 때문에 지금 긴급하게 V결선으로 일을 합니다. V결선으로 일을 하면은 백만큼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팔십육 점 육 퍼센트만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팔십육 점 육만큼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세 대가 아니라 몇 대요? 두 대 일을 했을 때, 그쵸? 두 대 일을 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팔십육 점 육이 두 대가 되면은 곱하기 이 하게 되면은요, 백칠십삼, 백, 백칠십삼 정도 되겠죠. 그쵸? 이만큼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거는 어떻게 일을 할 수 있느냐? 변압기 한 대 용량의 몇 퍼센트? 이걸 우리가 이용률이라고 합니다. 이용률. 몇 퍼센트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출력비는 어떻게 돼요?
세 대일 때보다 세 대일 때는 삼백이거든요. 그런데 V결선하면 백칠십삼밖에 안 돼요. 삼백분의 백칠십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오십칠 점 칠 퍼센트. 한 출력도 반밖에 안 돼요. 자, 그래서 이걸 계산하는 방법 어떻게 되느냐? 한 대 용량, 델타 결선의 한 대 용량에다가 곱하기 루트 삼을 하면은 V결선일 때 출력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루트 삼이 일 점 칠삼이 정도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 대 용량에다가 루트 삼을 계산하면은 우리가 V결선일 때 두 대로 동작할 수 있는, 두 대로 공급할 수 있는 전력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V결선이에요. 그래서 여기 뭐라고 합니까? 부하 용량이 오십칠 점 칠 퍼센트로 줄어든다. 변압기 이용률은요 팔십육 점 육 퍼센트로 줄어든다. 그러니까 간신히 그냥 한 반 정도의 전기를 어떤 상황상 끊지 말고 공급해야 될 때 바로 이런 V결선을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예전에는 이제 우리가 좀 이런 것들을 좀 쓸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통짜 몰드 변압기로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이제 다른 개념으로 실용상 갈 수 있습니다. 이용률 팔십육 점 육, 영 점 팔육육, 출력비 영 점 오칠칠, 오십칠 점 칠 퍼센트. 그 이외에 상수 변환하는 것도 있어요. 삼상을 혹은 삼상을 육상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삼상을 이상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삼상을 육상으로 얻는 결선 방법, 환상, 이중, 이중 델타, 포크 결선 있고요. 삼상에서 이상을 얻는 거요. 스코트 결선, 우드브리지 결선, 메이어 결선, 이런 결선 방법들도 있습니다. 결선 방법 한번 보시면 될게요. 한번 이제 문제 풀어볼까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삼상 변압기의 병렬 운전 시 병렬 운전이 불가능한 결선 조합은 홀수 찾아보면 되겠죠. 델타의 개수가 이 번은 홀수 세 개이니 이때는 병렬 운전이 불가능합니다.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이 번. 다음 중 변압기를 병렬 운전할 경우 같지 않아도 되는 것은 전압비, 극성, 이 차 전압 이거는 모두 다 같아도 되죠. 그러나 용량은 제가 달라도 된다고 했죠. 용량 혹은 뭐라고 했어요? 전류 이런 건 달라도 됩니다. 이 번은 해당하지 않아요. 삼 번. 여러 변압기를 한 개의 조로 묶어 전력을 변성하는 단위를 말하는 것은 무엇인가? 한 조를 우리는 뱅크라고 합니다. 뱅크. 답이 이 번이에요. 사 번. 다음 중 변압기 병렬운전 조건에서 달라도 관계없는 것은 무엇인가? 이 번이랑 비슷한 거네요. 그렇죠? 용량은 달라도 됩니다. 오 번. 단상 변압기의 병렬운전 조건에 대한 설명 중에서 잘못된 것은 무엇인가? 자, 일 번. 각 변압기의 극성이 일치할 것? 맞아요. 이 번. 각 변압기의 권수비가 같고 일 차 및 이 차 정격전압이 같을 것? 맞아요. 삼 번에 각 변압기의 백분율 임피던스 강하가 같을 것? 맞아요. 사 번에 각 변압기의 저항과 임피던스의 비는 R분의 X일 것? 아니, 아니요. 저항과 누설 리액턴스 B가 같을 것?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됩니다. 사 번이 잘못된 얘기예요.
육 번 낮은 전압을 높은 전압으로 승압할 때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변압기의 삼상 결선 방식은 델타가 높다고 했나요? Y가 높다고 했나요? Y가 더 높다고 했었죠. 그래서 델타 Y로 가는 게 더 전압을 승압하는 겁니다. Y에서 델타로 가는 거는 내리는 거예요. 지금은 승압 올리는 거니까 델타 Y로 가야 됩니다. 답 이 번이 됩니다. 칠 번 높은 전압을 낮은 전압으로 강압할 때, 이럴 때는요 Y에서 델타로 가야 되겠죠. 사 번이죠. 팔 번 한쪽은 중성점을 접지할 수 있고 다른 한쪽은 제삼 고조파에 의한 영향을 없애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 한쪽은 Y, 한쪽은 델타, 이 특성이 있는 거를 찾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보기에서 한쪽은 Y, 한쪽은 델타를 찾으면 됩니다. 답은 딱 이렇게 보면 삼 번으로 나오네요. 구 번 수전단 발전소용 변압기 결선에 주로 사용하고 있으며 한쪽은 중성점을 접지할 수 있고, 밑줄 한번 쳐볼까요? 한쪽은 중성점을 접지할 수 있고 다른 한쪽은 제삼 고조파에 의한 영향을 없애주는 장점을 가지는 거. 제가 보죠. Y, 델타. 답 삼 번이죠. 십 번 변압기를 델타 Y로 결선할 때 일, 이 차 사이 위상차는요. Y 델타, 델타 Y 이런 거는요. 일, 이 차 간에 삼십 도만큼의 위상차가 발생합니다. 답 이 번이 되죠. 십일 번 변압기를 델타 Y 결선한 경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일 번에 일 차 선간전압 및 이 차 선간전압의 위상차는 육십 도이다. 육십 도 아니요. 삼십 도가 됩니다. 일 번이 잘못된 설명이에요. 십이 번 와이와이 결선 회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자, 일 번 뭐 중성점을 접지할 수 있다. 이 번에 상전압 선간전압 루트 삼분의 일, 삼 번에 상전류가 선전류의 루트 삼분의 일? 아니요. Y 결선에서는 상전류와 선전류가 어때요? 같잖아요. 그쵸? 같기 때문에 이 삼 번은 잘못된 말입니다. 십삼 번 단상변압기 두 대를 사용할 때 삼상전원에서 이상전압을 얻고자 할 때 사용하는 결선은 스코트 결선입니다. T결선이라고도 해요. 십사 번 단상 변압기 두 대로 삼상 전력을 공급하는 결선법은 V결선. 십오 번 변압기 V결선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 아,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네. V결선에서의 대표적인 특징. 자, 이용률 몇 퍼센트? 팔십육 점 육 퍼센트. 다음에 출력비는요? 오십칠 점 칠 퍼센트가 되죠. 변압기를 어떤 것? 델타 결선했을 때에 비해서. 일 번 고장시 응급처치 방법으로 쓰인다? 맞아요. 이 번 단상 변압기 두 대로 삼상 전력을 공급한다? 맞아요. 삼 번 부하 증가가 예상되는 지역에 설한다? 맞아요. 사 번 V결선 시의 출력은 델타 결선 시의 출력과 그 크기가 같다? 음, 그 크기가 다르죠. 어, V결선했을 때는 델타 결선했을 때보다 출력이 오십칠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요. 사 번이 잘못된 말입니다. 십육 번 변압기 두 대를 V결선했을 때 이용률은 몇 퍼센트인가? 이용률은요 팔십육 점 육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십칠 번 V결선을 이용한 변압기의 델타 결선은 델타 결선은 델타 결선 한때에 비해서 출력비가 몇 퍼센트인가? 출력의 비율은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십팔 번. 용량 P 킬로볼트 암페어인 동일 전격의 단상변압기 네 대로 낼 수 있는 삼상 최대 출력 용량은 어떻게 되는가? 네 대니까요. 한 대로 할 수 있는 게 루트 삼이잖아요. 그렇죠? 두 대, 그러니까 네 대는 두 쌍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의 루트 삼 배. 아, 이 루트 삼이 더 들어가는 겁니다. 답 사 번이죠. 십구 번. 이십 킬로볼트 암페어 단상변압기 두 대를 사용해서 브이브이 결선으로 하고 삼상 전원을 얻고자 한다. 이때 여기에 접속시킬 수 있는 삼상 부하의 용량은 어떻게 되는가? 원래 한 대면은 이십 킬로그램예요. 델타 결선. 한 대면 이십 킬로그램래요. 한 대. 세 대면은요, 육십 킬로그램죠. 근데 지금 문제는 V결선이에요. 아, V결선일 때, V결선일 때 두 대를 이용하잖아요. 그쵸? 그럼 이거 얼마 곱한다고 했죠? 제가 루트 삼 곱한다고 했죠. 그럼 이십 루트 삼만큼 용량이 되겠죠. 이십 루트 삼 곱하기 한번 해보세요. 계산기로 이십 루트 삼 하면은 삼십사 점 육 나올 겁니다. 답 삼십사 점 육. 네, 여기까지 풀어봤습니다. 괜찮죠? 음, 좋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다음 특수 변압기에서 뵙겠습니다.